안녕하세요. 사구팔구 전수영입니다. 로고테라피 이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어떠한 상황 속에도 자신의 삶을 결정하는 것은 개인의 선택이다라는 말인데요. 이 절망적인 순간에도 그 순간을 버텨내고 자신을 지켜내는 방법이기도 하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좋은 선택 내리시길 바라면서 이 주식, 주식시장에서 좋은 종목 선택은 저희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식명의 김현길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전문가님, 오늘은 미국에서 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과 관련 있는 종목을 준비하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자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료 보시죠. 자, 지금 미국 증시의 쓰리엠, 캐터필러 같은 주도주들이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그 수혜주로 꼽힌 진성 티씨나 해인, 그리고 코메론 같은 종목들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자료도 세계 일 위 기업인 미국 비사의 주가 차트입니다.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 돈으로 삼천 원에 불과했던 주가가 만 팔천 원까지 무려 여섯 배라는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미국 기업이요, 이처럼 기록적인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요, 부품 조달이 어려울 정도로 전 세계 수요가 폭증을 하면서 무려 이백팔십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정말 엄청난 주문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오늘 이 굴지의 대기업들을 제치고 여기 이 글로벌 비사와 장장 오 년에 달하는 장기 독점 계약까지 체결한 종목을 긴급 추천드리니까요. 오늘 이 방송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작년 테슬라 관련주들 급등할 때처럼 미국 주도주를 주목하라는 건데 오늘 종목은 주가가 다섯 배나 오르고 있는 미국 기업의 독점 계약을 체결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이 기업 기존보다 열 배나 월등한 세계 최고 난이도의 신기술을 개발하면서요, 한 해 매출액만 무려 이백팔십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글로벌 기업 비사와 장장 오 년간의 장기 독점 계약까지 체결하는 일대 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한 급격한 매출 급증은 당연시되고 있고요. 지난 수년간의 적자의 사슬을 끊고 올해 무려 삼백 퍼센트에 달하는 엄청난 흑자 폭증을 시작으로 창업 이래 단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대대적인 실적 급증세가 지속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지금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건데요. 자, 그런데 호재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재료는 정말 시작에 불과한 무려 이조 원대의 초대형 재료까지 또 임박해 있어 지금 자리에서 이 종목 확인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 한 해 매출액만 이백팔십 조에 달하는 글로벌 기업과의 독점 계약도 사실 정말 대단한데 여기에 무려 이조 원대 재료가 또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계 일 위 기업과의 장기 독점 계약 체결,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정말 놀라운 일인데요.
자, 얼마 전 미국 비사와 규모가 비슷한 글로벌 이 위 기업은 물론 십 위까지 기업 모두를 신규 고객사로 확보를 하며 무려 이조 원에 육박하는 엄청난 추가 수주를요, 그야말로 독식해버리는 사상 초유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로 인해 연간 삼천억에 이르는 생산 라인조차 부족해 무려 삼만 평이 넘는 초대형 공장 증설까지 하고 있을 만큼 그야말로 돈벼락 쏟아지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자, 그럼에도 현재 주가는요, 작년 주가의 절반도 안 되는 대바닥 자리에서 정말 중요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특히 얼마 전 이런 사실을 그 누구보다 잘 아는 이 기업의 최대 주주가요, 무려 육십만 주의 대규모 지분을 한 방에 매집하자 이 소식을 접한 엠앤에이 전문 헤지펀드마저 무려 백만 주가 넘는 초대형 지분 매집에 가세를 하는 등 정말 강력한 수급 신호까지 연일 터져나오고 있으니까요. 오늘 종목 이 엄청난 재료들이 부각되기 전에 지금 바로 확인해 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이조 원대 재료의 강력한 수급 신호까지 나오고 있는 오늘 종목 확인하실 수 있는 번호 바로 알려드립니다. 공육공 팔공공 사구팔구 누르고 추천 일 번 누르시고 전문가님 번호 어떻게 되시죠?
칠백팔십삼 번입니다.
네, 칠백팔십삼 번 누르시면 주식명인 김영길 전문가의 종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가님 마지막 핵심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종목 세계 일 위 기업과의 장기 독점 계약 체결로 일 년 만에 실적이 삼백 퍼센트 가까이 폭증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추가로 십 대 글로벌 기업 모두를 고객사로 확보하는 데 성공하면서 무려 이조 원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주를 모조리 싹쓸이하는 사상 초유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작년 주가의 절반도 안 되는 대바닥 자리에서 이 기업의 최대 주주와 엠앤에이 전문 헤지펀드까지 대규모 지분을 집중적으로 매집하는 등 정말 강력한 수급 신호까지 연일 터져나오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종목 지금 바로 확인해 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오늘도 좋은 종목 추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종목 올해는 삼백 퍼센트나 달하는 엄청난 흑자 폭증을 시작으로 이 대대적인 실적 급증세가 나오고 있다 강조하셨습니다. 여기에 무려 이조 원에 육박하는 엄청난 수주에다가 또 강력한 수급 신호까지 나온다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오늘도 궁금하신 사항은 종목 에이알에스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육공 팔공공 사구팔구 누르고 추천 일 번 누르고 주식명인 김영길 전문가의 고유번호 칠백팔십삼 번 누르시면 됩니다. 칠백팔십삼 번입니다.